네, 안녕하세요. 먼저 해주고 대신해주는 남자 테스터훈입니다. 자, 제가 오늘 해볼 것은 마법기사 가렌, 에이피 가렌입니다. 아, 티모라서 찍길각이에요, 이거는. 어, 웬만해서 티모는 절대 못 이기죠, 가렌이. 좋았죠? 견제 좋았어. 견제 너무 좋았어. 음, 저 친구 점화네요, 점화. 저 Q가 참 귀찮아. Q에다가 평타 한 대 섞으면 진짜 그게 참 너무나 화가 나죠. 평타에 점화 맞고 죽겠죠? 아, 미니언도 많아가지고 이거. 어? 이거는? 으! 아! 아니, E부터 써버리나? 그걸 E부터 써버리네. 와, 슬로우가 없네. 소름 돋아버리죠. 잠깐만, 잠깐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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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케이! 좋아요! 하라라라라라. 와, 다른 게 없네. 아니야, 각이야, 각이야, 각이 아니, 아닌 게 아니야. 각이야! 핫, 하라라라라, 데마띠야! 오케이, 양호. 오, 데마띠야. 좋아요, 좋아요. 나쁘지 않아. 이 궁가, 궁이 또 뜨면은 한번 싸워보는 건 나쁘지 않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어, 티모 지금 위축 많이 돼가지고. 아, 잠깐만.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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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라라. 흥! 어, 이거 한탄데, 그냥? 어, 그냥 한탄데요, 이거? 아, 까비. 빠져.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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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오오오, 르블랑님, 죽으면 안 돼요. 르블랑님, 살아야 됩니다. 어? 어? 내가 밟은 버섯인데. 어? <laughs> 어, 회복이 있었어? 다행이야. 어, 내가 밟은 버섯에. 가요. 갑니다. 리신님, 리신님. 그렇죠, 이거죠. 어? 뭐야? 아, 이거 아니, 궁가? 응, 궁이야, 티모. 응, 데마띠야. 응, 데마띠야. 육십 남았어요. 어, 리신님. 오오오오. 와, 그거를, 그게 살아버리네. 저게 살아버리네.
리신님 거기 와드인 것 같은데요? 아무리 봐도 와드야. 그런 무빙을 친다는 건 와드예요. 어, 리신님 가지 마세요. 왜 그래? 앙데마띠야. 오케이. 리치베인이 나온 이상. 그렇죠. 어떤 이 타워 철거가 정말로 괜찮아집니다. 좋아요. 아주 좋죠. 좋았다. 깬다. 이건 깬다. 됐다. 오케이. 근데 넌 뭐야? 이 티모 안 오면 내가 이길 것 같은데. 어, 티모만 안 오면 돼. 뭐 와? 아, 역시나 오네. 어... 이거 텔, 이거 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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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텔. 어떻게든 텔 타요. 일단, 일단 텔 타. 텔 타고 Q를 볼베한테 꽂고 궁 쓰죠? 됐어요. 어, 됐잖아. 이러면 일 대 일이야. 일 대 일인데 그 튀어요. 어, 됐어. 아, 볼베라도 땄잖아. 어차피 top을 지킬 수가 없었기 때문에 볼베라도 땄다면은 이거는 나쁘지 않았다 라고 볼 수가 있겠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왜, 왜, 나 왜, 나 왜? 서렌이야? 서렌 치나? 서렌 칠 각이 아니잖아. 뭐 있어? 아, 진짜. 오, 오, 버섯 풍년이네 진짜로. 야, 나쁘지 않았고 이거 한타가 지금 아, 우리가 지네. 와, 문제 있네요. 됐어, 됐어. 잡았어. 아, 잠깐, 내가 근데 티모랑 싸우면 이겼는데 한타를 져버리면은, 아, 이거 제일 큰 문제죠. 한타 집니까? 이깁니까? 어떻게 되는 겁니까? 상황 설명 어떻게 됩니까? 이거 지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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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쁘지 않았던 것 같아. 어, 어, 이 대 이였네? 저는 그러면 top으로, 예, top으로 갑니다. 밉시다. 이거 밀어야 돼요. 오케이. 불치님 이거 땡길래요? 땡겨봐요. 오케이. 와, 그걸 막타를 쳐버린. 아니, 이걸? 어, 저격이야? 어서와. 우리 팀도 왔어? 음. 아, 브랜드님 언제 왔어요? 아. 잡아! 잡아요! 그렇죠! 좋아요. 침묵 넣었어요. 어허. 저걸 못 잡나, 설마? 오케이, 침묵. 음, 침묵디.
잡고요. 오, 야야야야야야야. 오, 불딜이 너무 아파요. 됐다. 어그로 너무 좋았죠. 깔끔했어. 밉시다. bottom 이대로 밀면 돼요. top은 이즈님이 지켜주시고 저희는 bottom. 됐다. 어? 어, 체력이 얼마 없다. 리신님, 리신님, 음파 각을 줘야죠. 아니, 방어, 방어, 방어. 오케이. 딜에 깜짝 놀란 것 같은데 저쪽? 어? 아, 잠깐만. 나는 왜, 나는 왜 그랬을까? 어, 브랜드 궁이? 이걸? 어, 브랜드 궁. 아니, 불이 너무 뜨뜨, 뜨거워. 어, 뭐야. 이거 진궁 각이다. 무조건 빼야 돼요. 여, 여기 숨어. 일단 여기 숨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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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이거 버섯 처리반이 좀 필요하겠는데? 어? 뭐야, 야, 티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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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모. 근처다. 저기다. 아, 저 빨라서 잡을 수나 있을라나 모르겠네. 저 덮쳐요. 직진 들어가. 직진 들어가요. 집 간다, 저거. 근처에. 아, 여기, 여기 있어. 여기 있어. 뭐야, 왜 안 맞아? 없어? 말이 돼, 이게? 아니, 있는데? 아, 여기다. 응, 데마띠야. 어, 잠깐만. 아, 저 체력이. 저기, 저기, 저 체력이. 어? 미니언들이 이걸? 아, 저 나미까지? 와, 저 산전수전 다 겪었네, 진짜. 와, 저게 살아버리나. 어, 아니, 나미라도 잡자. 꽁 대신 닭. 어, 저걸? 어? 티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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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모. 어, 티모띠. 어? 잠깐만, 슬로우. 아, 잠깐만, 야, 야, 다 왔어, 다 왔어. 애들 다 와버렸어. 어, 오로로로로로. 오오오오. 오오오오. 볼베 온다, 볼베 온다, 볼베 온다, 볼베, 볼베, 볼베. 볼베가 너무나 빠른 것. 이건 집으로 가는 텔 타야 돼요. 핫! 탓! 오케이! 깔끔하고요. 오! 오호! 오호! 앙데마띠야! 어, 체력 회복할 틈이 없죠? 그냥 꽂아버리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 아, 야, 이걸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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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맞아? 와, 버섯이 진짜 하드 캐리 해버리네. 어, 야, 이거 궁각이야. 어. 됐다. 됐다. 쿵쿵쿵쿵쿵. 와, 야, 사거리가 안 돼.
이걸? 강타, 강타, 강타. 좋았죠? 전멸 없겠지만 죽으면서 그냥 먹어버리는 거죠. 저 살아나요. 저 살아나니까 저는 드래곤 버프 받을 수 있습니다. 저는 받을 수 있어요. 지금 가! 가요! 이거죠! 뭐야, 무서워서 쟤네 못 와. 더 신기한 거는. 오, 겁먹었네? 호! 호호! 어, 좋아요. 빼세요. 방어. 그렇죠. 이거죠. 이건 딱밤이야. 어, 딱밤이죠? 꽂으러 갑니다. 응, 나왔어. 응, 나왔어. 어, 어, 티몬 오지마. 티몬 오지마. 어, 티몬 오, 티모만은 아니길 바랬다. 하지만 우리가 한탈 이겼다는 거. 이거는 너무 좋은 소식이었죠. 좋았다. 좋았, 어? 오케이! 미드로 들어가 버려. 그렇지. 이거, 이거 끝날 수도 있겠는데? 어? 이거 철거 속도 만만치 않아요? 때려요. 넥서스 때리면 끝나요. 어! 그렇죠. 아, 진짜 끝. 허... 좋았어. 오, 나쁘지 않은데요. 팀의 조합에 따라서, 상대 팀의 조합에 따라서 poking 조합한테는 정말 쥐약인데 이런 조합한테는 오, 은근 쓸만하다 라는 생각이 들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욱더 재밌는 영상으로 오도록 하겠습니다.